조금 날씨가 더 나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가져왔네.
그치? 혹시 모르니까 항상 챙기는 거야. 나는 현명하다.
이 정도면 근데 경차는 아닌 것 같아.
그니까 나는 완전 모닝 이런 거 생각했는데.
조금 업그레이드 됐어. 모닝보단 크지.
어. 와, 진짜 너무 고급져.
와, 페라리 있고.
와, 대박. 와, 집 너무 좋다. 집이 맞아요? 여기 대도 되는 거야?
모르겠어.
와, 이렇게 멋있는 문 처음 봐, 나는. 어, 문이 열려. 와, 짱이다. 뭐지? 자기야, 먼저 가. 와, 멋있어. 아? 와, 짱이다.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주메이라가 그 부자들이 사는 동네인 거야?
그런 거 같아.
오, 바다, 바다.
여기는 휠체어 타고 수영할 수 있게 이런 것도 마련해.
와, 진짜 이게 휠체어 타고 수영하는 거야?
응.
아, 너무 신기해.
이런 게 다 있어.
나 처음 봐, 이런 거.
와, 휠체어 타는 사람들 위해서 이렇게, 와, 휠체어 타고 이렇게 들어가잖아.
아, 여기가 휠체어 타고 들어가라고 만들어 놓은 거구나. 와, 대박이다, 진짜. 우리나라도 이런 걸 본받아야겠네. 멋있다. 아, 돗자리 같은 걸 챙겨 다녀야겠어, 여행 올 때는. 와, 진짜 맑아.
우와, 자기 여기서 수영을 해야겠어.
와, 너무 예쁘다. 근데 어디서 씻어?
저기 샤워하는 데 있잖아.
수영복이 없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일 바다에서 수영을 한번 해야지.
난 바다에서 수영 못하는데. 근데 아무도 수영하는 사람 없는데?
그러니까 좋은 거 아니야. 우리가 렌트한 거가. 지금 바다 담, 담가봐.
이렇게 해봐. 그치.
물 차갑나 안 차갑나 봐봐.
왜 나한테 시켜?
나는 못하니까.
아, 차가워! 어, 너무 차가운데? 아, 차가워! 이 집, 이 집. 너무 멋있어. 누가 사는지 진짜 제일 궁금해. 보이지도 않아, 완전 높아가지고. <laughs> 염탐하는 사람.
오, 멋있다. 와, 저기 봐봐, 자기야 진짜 멋있어.
와, 미라 도시 아니라 도시.
대박. 아, 진짜 좋다. 대박.
물 색깔이.
어, 여기까지 와. 어. 와.
어떻게 딱 여기만 물 색깔이 이렇게.
여기 지금 세 번째 오는 거지, 우리? 저 건물 한번 가기 힘드네. 어. 호주부가 된 조남편.
아, 정통 애생긴 거야.
어?
나왔다.
음, 맛있겠다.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고수가?
뭐야? 빼달라고 말한 거 맞아?
숙주를 뺐나? 어.
응.
맞아.
얼굴이 파랗게 나와. 이게 뭐?
아, 돌을 쌓아야지 들어갈 수 있나 봐.
아.
칠만 명이 산대.
헉, 여기에?
어. 돈이 있든 없든 다 사치를 하는 것 같아.
그렇네. 여기 왔으면 부자일 텐데.
와우. 와.
여기 집이 저렇게 있다고?
와. 와. 아틀란티스. 아, 진짜 이 집들 미쳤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개 한 척씩 가지고 있는 것 같아. 그지?
음. 뭐야 저게 저거 자기야?
어디?
궁전같이 생긴 거.
동전?
궁전, 궁전.
저게 아틀란티스 원조.
마실 거야? 엽서. 초콜릿 이런 거 안 사?
이번에는 나갈 수 있겠지? 또 세 바퀴 도는 거 아니겠지? 두바이 운전 힘드네.
너무 복잡해 진짜.
그니까 말이야.
워터파크.
아, 그게 이거구나. 브이로그에서 봤던 거. 멋있다. 진짜 멋있다, 건물이. 짓기 어려웠던 거라면은 뭔가 불안정하지 않을까.
그만큼 심야를 키우는 거지. 여기서 봐서 진짜 문제야.
<gasps>
내 미친가? 사고 못 나지.
아까 날 뻔했잖아.
진짜. 내가 동남아에서도 해보고 미국, 뉴욕에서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집에 들어갈 수 있을지. 두바이 운전은 아닌 것 같아, 자기야.
와 진짜.
근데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안 찍을까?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다 일일이 막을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와, 이거 진짜 크긴 하다. 예.
와, 너무 크다. 한국은 어디 있을까요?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 여기 애들 데리고 오면 안 되겠다, 자기야.
어, 여기.
잊어버리면.
와, 이 글로벌 빌리지의 사람 스케일.
코리아. 근데 누가 그랬다? 코리아랑 일본이랑 되게 섞였다고.
그래?
막 일본계 한국 반에 와 있고.
얘네들 안 올 생각이 없어. 진짜 전 세계가 여기 모였다.
코리아.
이 바로 옆에 있네요.
와, 사람 짱 많은 글로벌 빌리지.
유럽과 미국과 팔천 원짜리. 어느 나라인지 알 수 없는.
이거 여기 음식일걸?
또 많을 텐데.
하하.
그 사람들이 오면은 아, 그걸 신고하는 건 어쩔 수 없지 않나.
그치. 아, 다 끝나버렸어.
끝났어.
여기 명당인데. 또 안 하나? 크다.
잘 나온다.